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을 말로 전해드리는 박재일의 직설사설입니다. 선거가 정말 굉장히 출렁이고 있죠. 드디어 본격적인 진검승부 단계에 들어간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뭐 한 차례 파동이 있었던 것 같은데 국민의힘으로서는 살짝 위기가 왔다고 할까요? 이종섭 전 장관의 귀국 그리고 또 황상무 청와대 시민사회 수석의 경질 이런 것을 거치면서 뭐 십오 퍼센트 이상 빠졌다는 그런 여론조사도 봤습니다. 국민의힘이 좀 순항하는 듯 했습니다마는 야당의 대대적인 반격이 시작되면서 이 라운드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이 라운드는 어떻게 전개될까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겠다고 했죠. 대구도 갔다 왔습니다. 아무래도 보수, 근원지인 보수부터 좀 흔들린다는 우려가 있었겠죠. 대표적으로 대구 중남구의 도태우 변호사를 공천했었는데 진통 끝에 공천에서 낙마시켜버리고 도태우 변호사는 무소속 출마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보수 진원지에서는 이게 뭐냐, 우리가 다 밀어줬는데 이렇게 푸대접을 할 수 있느냐 하는 반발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비례대표 순번도 좀 조정이 있었는 것 같은데요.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도 호남 홀대 뭐 이런 얘기가 나왔죠. 근데 사실 여러분 뭐 따지고 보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티케이나 호남이나 대세의 지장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 어, 선거 결과 전체 삼백 석을 놓고 볼 때 과반을 누가 달성하느냐의 문제이지 얼마를 가져가느냐 하는 부분은 그렇게 큰 변수가 되지는 않아 보인다는 뜻입니다. 이번 선거가 시작되면서 전개된 상황을 살짝 복귀해 볼까요? 김건희 특검법이 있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이 민감하게 반응했죠. 몇 퍼센트가 날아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국민의힘이 약간 지지세가 빠진 듯한 분위기도 있었지만 그런대로 선방하고 넘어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공천은 친명 친위 부대 옹위하는 작업이 사실상 시작되면서 국민적 좀 거부감이 생겼죠. 사실 이종섭 전 장관의 사건을 놓고 보면 채상병 수사에 대한 외압 수사, 그걸 다시 수사하겠다는 건데 이래 되면 뭐 수사에 대한 수사에 대한 수사 이런 것도 나오지 않을까 싶지만 어쨌든 집권 여당으로서는 이 부분을 좀 안이하게 판단했던 듯해 보입니다. 국민의힘이 그만큼 구슬옥처럼 부르는 그런 민심을 민감하게 반응하고 대응해야 한다. 이건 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진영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여야 간의 치고받기 경쟁에서 두세 번의 파도가 더 칠 수 있다는 것이죠. 당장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의사 정원 문제로서 지금 내년도 입학 정원에 뭐 고정해서 각 대학들의 통보까지 한 상황입니다. 이게 국민적 여론은 윤석열 정부에 굉장히 유리한 구석이 있다고 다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꼼꼼히 들여다보면 의사분들이나 아니면은 의료 쪽에 일을 하시는 여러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번에 이 일로 우리는 윤석열 정부를 지지할 수 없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어, 윤석열 정부로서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 살짝 곤혹스러울 수 있는 일반적인 대중적인 국민적인 지지는 굉장한데 확고한 반대 세력, 등을 돌리는 세력이 있다는 것은 선거에서 썩 좋은 현상은 아니라고 봅니다. 많은 분들이 얘기하지만 한동훈 일 인 체제에 대한 조금 동력이 떨어지는 부분을 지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 일 인 체제가 너무 버거워 보인다는 것이죠. 물론 국민의힘은 공동선대위원장 체제를 갖고 있습니다. 아, 원희룡, 나경원, 안철수, 윤재옥 중량급 있는 인사들을 옆에 포진하고 있지만 중량급 인사라고 하지만 이들도 다 각자 선거에 지금 나가 있죠. 한동훈이 버거워 보인다는 또 다른 측면에서는 우파 진영에서는 좌파 민주당처럼 우군, 광범위한 우군 빅스피커들이 좀 부재한다는 측면을 좀 지적해보고 싶어요. 유시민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외곽에서 어떤 후보들이 등장할 때마다 힘을 실어주고 후보들이 얘기하지 못하는 좀 강성 발언, 꼬집는 발언 이런 것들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조금 아슬아슬한 표현이지만 그걸 후보들은 하지 못할 때 우군인 재야에서 숨은 고수들이 여기 정치적인 발언을 떠받쳐주면서 각 진영을 앞으로 전진시켜 나가는 힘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확실히 좀 더 돋보인다 이렇게 얘기해집니다. 그런 이런저런 사정을 생각하면 민주당이 지금 일차적인 승기를 잡았다고도 볼 수 있겠죠. 국민의힘의 반격은 그럼 어떤 측면에서 시작돼야 할까? 국민의힘으로서는 민주당이 좀 약점을 파고들 수 있는 방안을 좀 강구해 봐야 되겠죠. 오십억 클럽 수사가 나오는데 이게 또 하나의 인화성이 있는 이슈로 돌출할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공천 과정에서 드러난 민주당의 약점들, 친명 세력 이외의 비명계, 예를 들면 박용진 의원 같은 경우에 거의 뭐 두 차례 의해 공, 경선을 하면서 정봉주 의원을 또 낙마시키고 이렇게 해서 경선까지 가고 이랬지만 조수진 변호사입니까? 공천이 됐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한 약점을 파고드는 것. 진중권 씨가 좀 편을 들어줬죠. 박용진 의원이 봉하마을에 가서 노무현 전 대통령의 묘를 참배하니까 바보 같은 노무현이가 민주당에서 다시 나올 수 있느냐, 너는 수박으로 찍혔으니 더 이상 안 된다 하는 그런 정당이 민주당이 아니냐라고 공박해줬죠. 이건 뭐 국민의힘의 좀 우파들의 스피커가 이야기했어야 될 대목인데, 그러니까 민주당의 이재명 사당화, 이재명식 공천, 불합리한 민주당이 좀 비민주성, 당내 민주주의가 좀 깨진 부분, 이런 취약성을 국민의힘은 좀 물고 늘어지는 방식도 새로운 이슈 발굴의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이 가만히 있을 그런 또 상황은 아니겠죠. 이재명 대표는 역시 상대의 약점을 지금 물고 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심판론을 끄집어내고 있는데 거의 이제는 강공작전으로 나간 것 같습니다. 뭐 서슬 퍼런 박근혜 정권 또 우리가 쫓아내느냐, 이거 지금 못할 거 뭐 어디 있느냐, 삼 년도 길다, 일을 못하는 종은 바로 해고시켜야 된다. 이 부분이 얼마나 먹혀 들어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선거 과정 내내 이게 하나의 이슈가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뭐 심판론이랄까요? 탄핵 가능성 이런 부분을 자꾸 꺼내겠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대구를 방문해서 대구에서 다시 시작하겠다고 했습니다. 대구에서 시작해서 다시 한번 힘을 불어보겠다는 뜻인데 서울 수도권은 여러 여론조사를 보면은 결코 국민의힘이 유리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감사원장 출신의 그 최재형 국민의힘 후보가 나온 종로, 여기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이입니까? 곽상언 민주당 후보가 나왔고 개혁신당의 금태섭 후보가 나왔는데 민주당이 조금 유리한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운동권 출신 맞대결을 보여준 예를 들면 마포을에도 전대협 출신의 정청래 의원과 함운경 후보가 있는데 여기도 썩 그렇게 국민의힘이 유리하다고는 할 수 없었죠. 뭐 윤희숙 전 의원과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이 붙은 중성동갑 접전 지역인 것 같고요. 경기, 인천, 계양, 을, 수원, 병해 살펴보니까 여론조사를 대충 훑어봐도 국민의힘이 좀 밀리는 지역들이 굉장히 눈에 많이 띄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선거전에 있어서 두세 차례 제가 더 파동이 온다고 그랬습니다만 수도권이라는 것이 지역적으로 따져보면 호남 베이스 또 경상도 베이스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진출해 있겠죠. 우리 한국 정치를 너무 지역적으로 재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도 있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볼 때는 지역주의가 아직도 굉장히 만연해 있고 그 뿌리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백을 놓고 보면은 삼십, 삼십에 포지션을 각각 갈라가 있고 그 중간지대가 어렴풋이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모든 여론조사에서 보면은 육십 대 이상, 칠십 대 이상은 거의 국민의힘이 우세입니다. 이 세대, 사십 대 이상 세대들은 어느 정도 정치적 신념과 훈련을 굉장히 받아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이도 점점 들어가기 때문에 쉽게 자기의 지지 정당을 바꾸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육십 대 이상 그리고 칠십 대 이상 이분들 우리 이제 굉장히 인구 분포상 많지만은 산업화, 민주화 세대를 거치면서 이 나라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확신이 있죠. 그건 국민의힘 같은 보수 우파 세력들의 방향이 맞았다는 신념을 또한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결국은 국민의힘 쪽을 찍게 되겠죠. 사십 대, 오십 대는 더불어민주당이 유리한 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십, 오십 대는 뭐냐 하는 것인데 사십, 오십 대는 아무래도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우리의 그 민주화 그리고 그 운동권 세력들이 한국 사회를 전반적으로 진출하고 비판하고 그들 세대의 윗세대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계속 이렇게 어, 진행돼 왔던 그분들이 지금 나와서 어, 성장한 나이대가 딱 사십, 오십 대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뭐 사십, 오십 대 초반 같은 경우에는 전교조 세대가 한창, 전교조 선생님들이 한창 그 대세를 장악할 때 학교에서 교육을 받았던 청년 시절에 교육을 받았던 어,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결국은 이십, 삼십 대는 그는 뭐냐? 십팔 세부터 투표를 하지만 뭐 대충 이십 대라고 보고요. 이십, 삼십 대는 무색무취한 부분이 있습니다. 비교적 얼마 되지 않은 어, 예를 들면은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 시절에 어쩌면 정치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그런 세대에 속하겠죠. 그리고 그 뒤에 문재인 대통령이 오 년간 집권을 경험한 그런 세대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확 쏠리지 않는 정치 신념에서 그런 성향을 보이는 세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십 대, 삼십 대들이 혹할 수 있는 정책적인 발굴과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정서적인 역할들을 각 당의 후보자들이 얼마나 잘 해줄까 할 때 성패가 갈려진다고 보는 것이죠. 이 지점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국민의힘으로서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준석 전 대표의 이탈이 굉장히 사실은 뼈아픈 구석이 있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이 그렇게 치고 올라오고 있지도 못하지만 어쨌든 국민의힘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하나의 그 축을 형성했었는데 이것이 빠져나갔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들어서면서 거의 상쇄했다 하지만 그 허전함은 메우지 못하는 부분이 일정 수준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결론을 내야 될 것 같은데요. 결국은 백이십이 석이 걸렸다는 수도권 그리고 경기 일종의 한강벨트, 뭐 제가 명명하기는 경기 평야, 경기 평원의 뭐 벨트 이런 큰 지역에서의 얼마나 양쪽이 공략해 들어갈까 하는 모두에 말씀드린 그런 상대의 약점, 새로운 이슈 발굴, 의사 늘리기 정원 이런 부분, 또 한편으로는 뭐 대장동 수사 부분, 또 아니면 윤석열 심판이라든가 이런 이슈들을 얼마나 상호 치고받으면서 방어하고 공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결정적일 테고요. 또 하나 그 저변에 깔린 것은 조금 무색무취한 이공삼공 세대에 그들의 환심을 살 수 있는 발언, 정책들이 얼마나 발굴되고 이쪽의 기류가 어떻게 형성되는지에서 총선 전체 판도가 가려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직설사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